희귀하고 고급스러운 루비콘 파워탑 엔빌 컬러를 고객님만이 에디션 만들어서 출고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프 정비튜닝 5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은 어른들이 장난감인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컬러는 희귀하고 고급스럽고 요즘 핫한 엔빌 컬러를 엔빌 에디션 도색과 고정식 발판 에메랄드빛 썬팅 튜닝해서 출고해드렸습니다. 구독자님은 유튜브 보시다가 연락주신 당일 전시장 방문하셔서 지프 읽어준 혁이 믿고 바로 계약해주셨고요. 저를 믿고 계약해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할인과 맞춤형 고퀄리티 튜닝 서비스, 최저금리가 적용된 60개월 할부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기존에 타고 계시던 차량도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이 출고 전 원하셨던 튜닝도 정성과 실력으로 작업해서 출고해드렸는데요. 그럼 지프 읽어준 혁이가 지금부터 어떤 서비스를 해가지고 출고해드렸는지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랭글러 구독자님 요청으로 그릴 커버, 헤드라이트 커버만 블랙 유광 도색, 측면부 루비콘 모델은 순정은 하이탑 휀더에 블랙 무광 휀더였지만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게 하이탑 휀더에 PDS 엔빌 컬러 도색, 사이드미러 커버 좌우 역시 차체 컬러와 동일한 엔빌 컬러로 도색해서 절대 칠이 벗겨지거나 까지지 않게끔 고퀄리티로 도색해드렸습니다. 하체 포인트로 휠도 유광 블랙으로 도색해서 차량 하체에 묵직한 느낌을 추가해 주었고, 캘리퍼도 도색이 가능하지만 캘리퍼 쪽에 문제 생겼을 때 보증이 불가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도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고받으신 고객님처럼 나만이 특별한 도색 커스텀 차량을 만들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지프읽어준혁이한테 연락주시면 신차 출고 전 특별하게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고퀄리티로 앞범퍼, 뒷범퍼, 휀더, 사이드미러, 그릴, 견인고리, 휠, 캘리퍼 등 차체 원하시는 부위 어디든 고퀄리티로 도색 커스텀 가능합니다. 당연히 공식 센터에서 작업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AS 가능하지만 타 영업사원들이 이용하는 외부업체와 비교했을 때 퀄리티가 비교 불가여서 AS 할 일이 전혀 없고 고퀄리티로 가격은 훨씬 저렴합니다. 신차 출고 시 도색은 꼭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작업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순정 락 레일을 탈거하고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장착해서 약간의 머드가드 역할과 문콕 방지, 승하차 시 편리함을 추가해 주었고, 사이드미러에 테두리가 있고 국내산 유리로 튼튼하면서 황변 없는 고퀄리티 광각 사이드미러 튜닝, 저렴한 중국산 저가 유리에 사이드미러에 테두리 없는 제품이 아니고 당연히 AS 가능합니다. 고객님께서 엔빌을 좀 더 dark하게 꾸며보고 싶다고 하셔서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tail lamp 모든 등화류에 스모그 필름 PPF 작업 완료, tone down해서 dark한 느낌과 등화류 보호까지 챙겼습니다. 모든 작업이 다 끝나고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측후면 엔빌과 잘 어울리는 에메랄드빛 고품질 썬팅지로 작업해서 랭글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PPF 작업 완료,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박스 앞 작은 수납함 서비스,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dead pedal 장착하고 파워탑 순정 매트인 모파 고무 매트 미리 장착해놨습니다. 네 군데 door entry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서비스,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2열 시트 15도 recline 작업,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캠핑 가서 감성을 더해줄 트렁크 선반 장착 완료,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 굿즈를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주행 중에도 손쉽게 open airing이 가능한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차량 가격은 8,590만원, 루비콘 모델의 승차감은 2.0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272마력, 차량을 주행해보면 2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12.3인치 Uconnect 터치스크린으로 무선으로 핸드폰을 터치스크린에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사용 가능하고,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headroom 공간으로 1, 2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프로모션과 맞춤형 튜닝 서비스로 많은 구독자님들이 랭글러 문의 후 계약해 주시고 있는데요. 출고받으신 구독자님처럼 어른들이 장난감인 랭글러에 로망을 갖고 계신 구독자님들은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24시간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랭글러 정비 튜닝 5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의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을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사후 AS 및 혹시 모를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새벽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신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랭글러의 결론 언제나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공식 딜러 최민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